안녕하세요, 딩디링입니다. 딩디링 안녕하세요. 자, 블리자드에서 이십 주년 소장판을 보내주셨습니다. 와! 제가 오매불만 <laughs> 기다렸거든요. 기다렸어요. 내일부터는 어, 내부전쟁 시작이고 빨리 이걸 녹화를 해야 하는데 <laughs> 마음이 바빠가지고 자, 오픈식을 바로 해보겠습니다. 내려서 꺼내볼게요. 와우, 이거 왠지 소장판 코드가 들어있을 것 같은데 센스 있네요. 숨겨놨어. 지난번에는 이게 막 오픈돼 있었는데. 아하, 이게 신화꾸러미일 겁니다. 우와, 아이고, 비닐 싸져 있네. 두둥. 엄청나게 무겁고, 아이고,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를. 아, 껍질이었어. 좋습니다. 자, 내부전쟁 엄청 멋있는데요? 음. 어, 아트북이 이제 비닐에 씌워져 있진 않네. 이건 딱 봐도 아트북이죠. 오, 일러스트 엄청 이쁘네. 아트북은 항상 이 소장 가치가 있어요. 제가 아트북은 항상 가지고 있거든요. 소중해, 아트북. 그리고 어, 이건 뭘까요? 안, 안두인과 쓰랄 같은데? 음. 그죠? 안, 안두인과 쓰랄과 알레리아는 배지입니다. 배지. 이게 끝인가? 오, 이게 끝이에요. 더 뜯으면 안 되겠어. 아, 역시 이제는 뭐 간소화가 돼가지고 솔직히 신화꾸러미는 그냥 디지털로 다운로드 받는 거니까 이 실물로 줄 수 있는 게 이렇게밖에 없긴 하죠. 그래서 아트북과 배지가 하나 들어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이 녀석인데 그리폰, 그리폰 라이더? 그리폰을 타고 있는 드워프 형상입니다. 이십 주년 각인도 돼 있네요. 오픈! 짠! 와, 스태츄가 조립을 하면 한참 걸리겠는데 이번에 꼭 해봐야지.
우선 분해를 다 해놓고 시작을 해야겠다. 와우, 날개가 와우. 날카로워요. 조심하셔야 할 듯. 이거 쓰는 거 아닌가? 이거 빼고 올까? 멍청이 빼는 거였어. 음, 됐다. 와, 이번에는 훨씬 멋있는데? 야, 지난번에 라그나로스 저리 가란데요, 퀄리티가. 퀄리티 괜찮죠? 음, 많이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언젠가 하게 될 캠방을 위해서 <laughs> 이번 이십 주년을 잘 보관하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받았던 것들은 다 이벤트 상품으로 뿌렸는데 얘들은 잘 보관할게요. 멋있네, 이쁘네. 약간 근간, 근본 같은 느낌인데요. 블리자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감사합니다. 자, 내부전쟁 열심히 해봐요. 진짜 대박나라. 제발 부탁이다. <laughs> 여러분들 재밌게 게임하시고요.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하시고요. 방송에서 또 라이브에서 또는 콘텐츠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외부전쟁 오시는 분들 계신가요? 외부전쟁 제가 두 시 좀 전에 갈 건데 외부전쟁 오시는 분들은 또 그때 행사장에서 봬요. 바이바이.